적인 게이지 활용이랑 그리고 D자세 6T 활용 그리고 expert hold도 과감하게 써주는 모습 보면은 상당히 아야네가 공격적으로 할 수 있는 걸 많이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캐릭터 픽은 역시나 까먹었다.
뇨텐구.
예, 노탱구 대 아야네, 아야네 대 노탱구입니다. 그리고 맵은 자, 개막전, 첫 개막전은 시전맵에서 시작됩니다.
자, 개막전!
여기는 욕심을 테스트하는 구간이긴 해, 욕심을 테스트하는 구간이기도 해요.
<laughs> 지단의 앞잡기를 backflip으로 피해버리는 <laughs> 센스.
예. 그렇죠. 요즘
날라가기.
덱펀 선수도 최근 들어서 폼이 굉장히 올랐기 때문에 경기에는 생각보다 화끈하게 플레이합니다. 요즘 스타일이 바뀌었어요.
Backflip.
여기서 빼고, 잘 때렸어요.
그렇죠. 이거 뭐 한방싸움 나오겠는데,
콤보, 아이죠 선수. 자, 이제 한방섬 여기서 deny!
두 분이 deny 되면서 한 경기 먼저 앞서가네요.
아, 깔끔합니다. 페인 선수. 둘, 콤보, 여기서 홀드. 잘 빠져나왔어요.
보블 deny.
그리고 deny!
<laughs>
아, 이게 근데 지금 싱크는 어때요, 지금? 저희 45초 대 지나가고 있는데.
41, 40.
1. 아, 그럼 비슷하네요. 네. 지금 대치 중.
비슷하네요.
그렇죠?
뭐, 10선이다 보니까 탐색전 서로 할 수 있는 거 다 해봐야죠.
그렇죠?
이 기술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그리고 대응을 어떻게 보여주는지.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비샵에 떡밥 날리면서 라운드를 가져가는 덱펀.
디저데 스턴!
콤보 들어가죠? 여기서 하카!
실력 올리기.
때우고! 둘, 셋, 콤보! 세게 때리면서 아, 정말 2타? 오, 네.
일단, 솔직히 셋업으로 들어갔는데 실패는 했지만, 어쨌든 딜이 앞선 상태.
그렇죠. 딜교환, 딜캐. 오, 깔끔합니다.
과감하게 질러봤지만 딜게 당하고,
그렇죠. 패턴. 하지만 안 낚이고, 오! 오, 미스! 셋, 콤보 여기서 끝내야죠. 여기서 페이지 선수가 라운드 스코어 2점을 가면서 현재 스코어 2대2! 2대1!
서로 실수가 교차하면서 일단은 노탱구가 웃는 모습으로 들어갔는데,
그렇죠. 콤보. 자, 아, 셋업 했지만 애매했습니다. 콤보 잡기!
멋진 기술이지만 후딜이 너무 컸어요.
그쵸? 아, 뒤로 잡히면은 판정이 바뀌죠? 여기서 패스길 잡기!
야, 이건 너무 출퇴간인데요, 이건?
아, 그렇죠. 이제 아까는 backflip으로 도망갈 거리가 돼서 backflip을 쳤는데 이제 구석이라서 근데 대신에 이렇게 되면
그리고 방금 말한 팀에 띄우기 들어가면서 탕탕 그래서 벽탕. 자, 여기서 둘, 셋, 세 개 때려야죠. 브레이크 블로우로.
와, 이건 진짜 너무 뭐라 그래야 되지? 12커잡 한 방? <laughs> 오펜 한 방?
그렇죠. 한 방으로, 한 방으로, 예.
<laughs> 띄우기 한 방? 뉴탱구는 버튼만 눌러도 콤보가 되는 캐릭이라서 실수가 그다지 나올지 <laughs> 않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약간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복장은 바람직한 헬창 복장입니다.
아령으로 찍으려고 지금 저걸 입었는지 6PK 낚여서
이거 뚝배기 깨지죠. 하지만 여기서 패턴! 하지만 셋업 터치 피하면서.
이번에는 안전잡기로 아까 많이 잡혀줬기 때문에 홀드를 참는 모습이에요.
그렇죠. 네. 여기서, 잡기.
하지만
콤보. 아, 사거리 애매하면서 기상하더라 마무리.
사거리가 저 대규모 콤보 PP가 안 맞는 거 처음 봤습니다.
아, 이게 거리가 안 들어갈 줄 알았는데, 예상했는데, 아, 그대로 안 들어갔어요. 콤보.
네, 저 너무 신기해요.
갑니다. 하카! 아파요!
와, 이거는 10초 컷 나왔네요.
야, 이 사각형 맵 같은 경우에는 다 최고의 단점이자 최고의 장점이 훅하면 그냥 털립니다. 아타면 그냥 털리는 맵이라. 아타면 털리는 맵이라 이거는 콤보. 콤보, 오!
상단 띄우기 활용해서 벽광 콤보 재료 넣었고,
이타! 이자 패턴!
이걸 역전하기 힘들겠는데요.
작전하기 힘들면서 무기력하게 페이지 선수가 없습니다. 맵은 주라기 공원 상부, 상층부, 하단.
그렇죠. 포켓몬 나오는 지역인데 슬립 지역 가드 이득.
그쵸. 그리고 이 맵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약간의 고저차가 있기 때문에 콤보 세트도 좀 신경을 써줘야 됩니다. 약간의 고저차가 있어요. 둘, 콤보. 잘 밀어냈고. 또!
다스번 선수가 뉴탱구 약점을 좀 잘 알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렇죠. 안 그래도 계속 거리를 내줄 때마다 한 번씩 들어가서 끌어주는 모습 좋습니다.
이번 거는 잽싸게 달려가서 공격하는 척 하면서 이코를 깔았어요.
그렇죠. 페이크다. 여기서 펑. 자, 한 번 더 셋업. 아, 셋업 치기 전에.
이번에 빨리 넘어갔어야 되는데 천천히 넘어가느라고 저렇게 된 거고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이거 분명히 셋업 각인데 약간 타이밍 어긋났습니다.
네.
콤보. 오, 피했어요. 뒤 잡고 콤보 3개 때릴 수 있죠? 타이밍 셋. 3개 때리면서 브레이크 블로우.
오!
와우, 뒤통수!
와우!
아니, 이게 콤보 한 방에 이게 피가 <laughs> 너덜너덜해졌어요, 지금.
하나, 둘. 와, 이건 패턴이었죠, 이거는. 패턴이었다.
와.
이건 정말 좋았어요, 이거는.
페이탈!
하지만 여기서 콤보! 그레이트로 마무리!
아, 미친 경기력으로 그레이트 띄우면서 한 경기 따라갑니다.
와, 이거는 페이지 선수가 다시 보기를 넣어달라고 얘기했거든요? 이거 유튜브에 이거 올려줘야 될 것 같은데, 이건?
아, 이 방금 거는 멋졌고요. 덱스펀 선수도 아까 머슬맵에서 멋진 패턴 나왔었죠.
아, 진짜 멋졌어요. 그쵸. 하지만 여기서 하단으로 그레이트로 마무리.
아, 하단.
덱펀 선수도 이렇게 지지 않는다를 강하게 어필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뭐? 오.
이제 부채로 들어올 걸 대충 예상을 해서 이렇게 하단기를 까는 건데, 이렇게 뒤로 넘어가는 거 뉴탱구가 괴롭습니다. 이렇게 되면.
그쵸. 이거는 어제 제가 덱펀 선수 대 블랙레이드 선수 경기를 봤는데, 경기를 제가 중계했는데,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도중에 브레이크 블로우로 마무리.
저게 뒤자세 기술이 뉴탱구가 나쁘진 않은데 발동 프레임이 거의 네.
네.
1P, 2P가 바뀌었네요.
1P, 2P, 1P, 2P는 그대로입니다. 그대로예요.
네네.
하단. 하지만 맵은 해적선 지하입니다. 하층 갑판이죠.
이거 두 분 경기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렉이 너무 심합니다, 지금.
아, 내기 희망. 자, 지금 선수, 이거는 일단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건. 둘, 셋, 콤보. 약간 뭔가 버벅이는 느낌 나요, 지금.
살짝 핑이 안 맞는 느낌인데 두 분 경기 어떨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자, 그리고 잡기. 자이언트 스윙! 격방! 하지만, 오, 횡공! 잘 빠져나왔어요.
와, 엉덩이 한 방에 <laughs> 피가 반피 날아갔어요.
그쵸.
하단 긁다가 카운터 스로우. 펜치다가 잡힌 것 같네요.
그쵸. 저희 기믹.
어우.
지금
벽 터지고!
싱크가 안 맞네요. 한 3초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은데?
아, 예.
지금 몇 초예요, 지금?
45, 44, 43.
40, 44, 저는 38초예요, 지금.
아, 제가 늦었네요.
많이, 많이 차이가 나요, 지금.
근데 과거 방송은 괜찮아요. <laughs> 미리 스포가 안 되기 때문에.
아, 글기랑 킬킹하죠.
<laughs>
콤보! 때리면서, 하나, 둘, 셋!
필킥 마무리.
그래서, 글기.
그래서
티나 게시싸면서 반피 먼저 빼갑니다.
그렇죠.
기상이 만땅이라서 어떻게 활용할지.
콤보. 하지만 아야네가 반격하면서 기믹 폭탄 터트리면서 뒤잡기! 뒤로 빼면서 콤보 한 번 더 크로스 히트. 자, 키가 없기 때문에 일부러 거리를 재고 있죠.
그렇죠.
아, 그렇죠.
도망가는 패턴.
하지만 여기서 잡히면서 페이지 선수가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아, 지금 과감하게 브레이크블로 deny해서 잡아버렸네요.
그렇죠.
어느 정도 기상황을 체크한 플레이 같은데.
네. 콤보 송송송 콤보 미사일 dropkick KO.
<laughs> 아, 벌써 끝났어요?
네, 끝났어요 지금.
<laughs> 기믹 탓이다 이렇게 하면은 금방 따라갈 수 있어요.
네. 자, 지금 로딩 됐고요. 몇 초예요 지금? 저 이제 60초. 59.
55, 54.
아, 비슷하네. 네, 비슷해요.
네. 거리전, 신경전.
저 이제 그리고 신경전 하면서,
횡치다가 나선도 맞아서 콤보 좀 내줬어요.
아, 그렇죠. 아, 서버 한 개 터졌어요.
이번 서버 다운.
그렇죠. 서버.
<laughs> 뭘로 들어갈지?
자, 하지만 여기서 거리.
아, 쳤다가.
아,
아, 샤이니! <laughs> 응지!
이거는 도발이죠, 이건.
아, 지금 여유가 넘치는 플레이.
아, 이거는 페이지 선수를 굉장히 심기를 건듭니다.
아, 바로 근데 샤이니를 꼽아주는 센스.
그렇죠. 센스 좋아요. 콤보 세게 때리면서 브레이크.
아, 디자 잡기.
그래서 잡기. 아, 그래서 기상 때리고, 자, 한 번 더. 콤보 세게 때리면서,
방금 하잡도 이렇게 좋았네요.
그쵸. 어우, 좋았어요. 콤보 둘, 오, 뒤잡기 준비 좋았어요. 하지만 클로즈 히트는 안 터졌어요. 콤보. 안 그래도 어? 어?
어이구, 감사합니다.
어이구야, 감사합니다. 제로콘스님 500비트 감사합니다. 500비트 감사합니다.
콤보 하지만 여기서 브레이크 블로우로 마무리.
이번 경기에서는 상당히 여유
최소캐에서 밀리기, 일반 공방에서 약간 밀릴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건 불리함이 좀 있지 않나 싶었어요. 콤보.
그렇죠. 잽이 1프레임 느리긴 한데, 저 넘어가는 플레이가 아주 오늘 일품이네요.
그렇죠. 지금 몇 초죠 지금? 제가 50초 지나가고 있는데. 48, 47, 46, 45. 몇 초예요 지금?
44, 43, 42.
아, 오케이. 딱 되네요. 예, 딱 됐네요. 여기서 콤보. 아, 셋업. 둘, 셋, 잡고, 오! 아, 여기서 바로 심리를 이어나가려 했는데 바로 개겨버렸어요.
서로 66K가 겹쳤는데, 한쪽은 점프기, 한쪽은 하단기, 이렇게 돼버렸죠.
그때. 아, 그런, 말 그대로 갈렸다라고 표현이 되겠네요.
그렇죠. 이제 판정이 갈렸습니다.
네. 자, 콤보. 연구소 맵 같은 경우에는, 오! 둘, 콤보. 아, 뒤 잡히면서 걔도 연계! 콤보! 세게 때리면서! 페이지 선수가 라운드 스코어 1점을 가져갑니다.
2라운드 경기는 엘레나 전형적인 패턴.
그쵸? 하지만 썸머. 자, 들어올 때 타이밍, 애매했어요.
페이지 선수가 약간 반응이, whiff punish 반응이 약간 느린 게 조금 아쉽네요.
그쵸, 콤보 뒤잡고, 자, 여기서 이어지면서, 자, 잡기, 마무리 할 수 있는 타이밍인데, 하지만 여기서 세탁기로 마무리.
마무리해야죠, 여기서. 바닥 쓸기로 마무리.
아, 너무 아쉬웠어요. 약간 타이밍을 좀 꼬았으면 어땠을까, 이 생각이 듭니다. 잡기.
악랄하게 디자인 잡기 기다리고 있죠, 또.
악랄합니다.
저게 이제 공중에서 하이 카운터로 맞으면 아프게 맞는 게 거의 없기 때문에 저런 식으로 쓸 수 있죠.
네. 아, 그리고 그렇게 말하는 와중에, 그렇죠.
어떻게든 끊어야 되죠, 여기서.
어떻게든 간에 흐름을 가져와야 됩니다. 페이지 선수, 예, 페이지 선수 어떻게든 여기서 끊어 가져와야 돼요.
더 벌어지면 따라가기가 너무 힘들어지는 라서.
그렇죠. 심리적으로 압박이 좀 굉장히, 심리적 압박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어떻게든 간에 승부를 봐야 됩니다. 여기서 콤보 close hit. 자, 오!
와, 아니 이거 이타홀드를?
오! 여기서 이퀄을?
지금은 상당히 고난도 테크니션 같았죠.
그쵸. 와. 하지만 다운 어택으로 마무리.
딱히 이제 저도 봤을 때 파해법을 찾기가 쉽지가 않아 보여요.
그쵸. 여기서 브레이크 블로우. 자, 세게 때릴 수 있죠?
일단은 이번 경기는 기로 활용해서 이기겠다는 의지가 좀 보이네요.
그렇죠. 여기서 쓸 수밖에 없는 구조이죠, 지금. 사실상. 써야 되죠. 자, 일단 여기서 콤보 이어나가는 잭펀. 가드.
이번엔 잘 끊었고,
오, 잘 끊었어요.
둘, 셋. 하나, 둘, 세 개 때리. 아, 막타 약간 아쉬우면서 여기서 중단킥으로 마무리.
네, 하단 예상해서 하단 홀드 내밀었는데 중단킥으로 마무리했습니다.
그렇죠.
중손 안 쓰고 잡기로.
잡기 여기도 우선권 가져가죠. 오, 또 한 번 더 패턴. 자, 이제 안신까지 계속 콤보 들어가죠. 여기서 브레이크 블로우 세게 때리면서 아직 깔끔합니다 마무리.
마무리 좋고요. 엘레나가 한 턴 잡았을 때 이기는 법 정확하게 보여줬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잡기. 오, 둘. 자, 아, 이게 심리가 약간 꼬였어요.
그렇죠. 이제 잡으려고 했는데 하이 카운터로 타격기 내밀었죠. 아야네가.
그쵸, 그쵸. 이제 콤보 세게 때리면서 여기서 브레이크 블로우. 어? 야, 이거는 노렸다라고 볼 수밖에 없죠, 이건.
그렇죠. 기상을 체크해서 맥댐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렇죠. 이런 상황에서 세게 때려야 되는 그런 능력도 필요합니다. 콤보. 하지만 여기서 아, 막타로 지금 세트 스코어, 라운드 스코어 2대2. 콤보.
콤보 좋죠?
자, 잘 때렸어요. 여기서 캔슬! 그렇죠. 캔슬 때려야죠. 세게 때리면서 많이 때렸어요.
많이 때렸어요.
자, 이번에 승기를 꼭 가져가겠다는 페이지 선수의 강력한 의지가 보입니다. 콤보 다시 찍고 얘도 콤보 세게 때리면서 페이지 선수가 1점을 가져가면서
지금 아야네가 그 66KK 이용해서 지금 턴을 계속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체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맵은 이 아저씨 맵들입니다. 과연 아저씨들이 과연 코인을 얼마나 먹을지.
Throwdown map.
여기다 아저씨 코인을 한 번. 여기서 오, 여기서 리셋 되죠? 세게 때립니다. 팡! 실각 나왔죠? 마무리!
이제 좀 손이 풀리신 것 같아요. 페이지 선수.
그렇죠? 하단.
그쵸. 지금부터 착실하게 가면 돼요.
네, 천천히 침착하게 가면 돼요. 어차피 4점이, 어차피 후상 봤을 때는 좀 여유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따라갈 수 있습니다.
그렇죠. 닥스번 선수는 기세를 안 놓치고 계속 밀어붙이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앵글이 약간 애매하면서, 아, 약간 애매했어요. 아저씨 찬스 쓰기는 약간 애매한 앵글이었습니다. 콤보 하단! 오, 하잡! 오.
저 나선도 콤보가 엘레나가 중량이 꽤 되는 캐릭이라서 마지막 타가 안 맞는 경우도 있네요.
네. 이거는 저도 처음 알았어요. 콤보 세게 때리고, 자, 앵글은 램페이지가 좋습니다. 페이지 선수가 좋아요. 콤보 하단! 잘 건졌지만, 세탁기로 기믹 챙기면서, 둘, 셋! 자, 세게 때리면서 클로즈! 자, 홀드.
3타 홀드 이후에 가드.
그렇죠.
나선도.
자, 지금 계속 지금 자, 둘, 셋. 자, 여기서 게임 터트리죠. 여기서 지금 덱펀 선수가 지금 플레이 패턴이 바뀌었어요. 지금 패턴이 약간 바뀌었습니다.
그렇죠. 이제 잡기 패턴이랑 이제 중단 패턴을 섞어서 이지선다로 들어가 보게 되면 이제 상대하기 너무 피곤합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하지만 아차지 코인 한 번 더 타면서 6코인 터트렸죠. 여기서 세탁기. 오!
아, 저렇게 하단으로.
그쵸? 자, 이게 안, 아, 여기서 정강석화 같은 잡기로 계속 거리 줄였다 뺐다 계속 패턴을 반복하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그렇죠. 이제 거리 조절 spacing tool이 많기 때문에 아야네가 그 부분에서 장점을 지금 계속 발휘하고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최대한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기보다 대응하기 어렵다는 게 현실이고요. 그리고 들어간 속도가 생각보다 빠릅니다. 카운터.
지금 하단기 수령 쓰는 거랑 넘어가는 거에서 지금 페이지 선수가 거의 압도당하고 있어요.
그렇죠. 여기서 콤보 끝낼 수 있죠? 아,
아, 제가 엘레나 유저가 아니라서 마땅한 기술이 생각이 잘 안 나는데, 부보 젖을 좀 활용해주는 모습이 나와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렇죠. 콤보 세게 때리면서 로프 반동. 여기서 브레이크 홀드. 오, 잘 빠져나왔어요. 아, 둘. 자, 이제 홀드 안 쓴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이제 바로 들어가는 페이지 선수. 콤보 가드 안 들어가. 이제 매매가 하니까 일부러 안 들어가죠. 콤보. 오, 잘 일어나갑니다.
아, 66KKP, 66KPP죠.
콤보. 아, 그쵸.
그나마 이제 엘레나 입장에서 쓸 수 있는 돌진기 과감하게 써주면서 한 경기 따라가는 모습. 셋업.
둘, 셋. 아, 리셋 되면서 콤보 세게 때리면서 캔슬. 둘, 하단. 콤보. 아, 카운터 났어요. 자, 여기서 브레이크 블로우.
네, 침착하게 대응하는 모습이
여기서 학다리 킥으로 마무리.
솔직히까지 넣어주면서 마무리 시켰고요.
그쵸. 콤보.
4K 런처로.
오. 자, 이제 캔슬.
그렇죠. 이제 누가 봐도 욕심 부릴 만한 상황이었어요.
그쵸.
<laughs>
욕심을 부릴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네, 이거는 솔직히 납득을 해야 됩니다. 이거는 솔직히 서로가 납득을 해야 돼요.
네. 피 치고 뒤자세 잡기를 많이 쓰는데 아야네가
그쵸.
그 부분 캐치 잘했죠.
하나, 둘, 셋. 자, 여기서 끝낼 수 자, 퇴장 가져야죠. 여기서 학파로 마무리.
아, 저술 잡기로.
아, 밑층에서 시작됩니다.
네, 미야비 하층 맵에서 이제 따라갈 길이 멀어요, 페이지 선수는.
그쵸. 참, 근데 침착하게 따라갈 수 있습니다. 충분히 역전할 수 있는 각은 있어요. 아직 모릅니다. 콤보? 오.
재미를 좀 보려다가 오히려 된통 오히려 끊기죠.
KK 활용 좋네요. 상중으로 12프레임으로 빨리 들어갈 수 있어서.
그렇죠. 오, 잡기.
끝까지 홀드를 내밀긴 내미는데 마지막에 어쨌든 찍어서 <laughs> 얻어 걸렸습니다.
아, 이거는 약간 고기 페이지 선수 같은 경우 약간 억울할 만했어요.
<laughs>
그죠? 오!
아, 하단으로 들어오는 거 런처로 바로 뛰어버리면서 완벽해요.
아, 그렇죠. 콤보.
가드 완벽합니다. 아야네 선수. 아, 부블 deny.
아, 부불. 아, 아깝죠, 이거. 아니, 하단.
잘 피했고,
콤보. 아, 여기서 개겼다가 어퍼로 한 대 맞으면서 fatal stun 세게 때리치자. 여기서 마무리.
공격적인 기상황, 기활용 아주 보기 좋네요.
공격적인 아야네가 무엇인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백펀 선수가.
그렇죠. 브레이크 홀드 하면은 뭐 상황만 파괴되지 피를 뺄 수 없거든요.
그렇죠.
<laughs> 이콜 잡고 기 남는 건 <laughs> 과감하게 그냥 Fatal Rush로.
그렇죠. 기 활용하는 것도 잘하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요게 엘레나도 약간 힘들어 보이네요.
와. 아, 이게 아지마테 찍기로 마무리.
뒤자세에서 넘어가는 게.
승리의 보증의 수표죠. 보증 수표를 꺼냈습니다. 카스미.
과연 상대보다 얼마나 카스미를 잘 보여줄지.
이게 그쵸. 하지만 콤보 셋 하단 콤보 띄우면서 오, 기믹 잘 챙겼어요. 세게 때리면서 펑!
완벽한데요? <laughs> 처음부터 카스미를 하지 왜? <laughs>
자, 여기 마치 페이지 선수를 이렇게 말하고 있죠. 아, 과소비는 장난이다. 과소비는 장난이다.
아, 그렇습니다.
그렇죠. 콤보 오, 썸머!
아, 서로 선머. <laughs>
<laughs> 아, 과소비가 원인이라 외치고 있지만 오히려 지금 아제트 코인 콤보 S 오!
페이탈에서 낚시 걸어서.
아, 기믹, 아, 제대로 활용 못했어요.
하지만 너무 오랜만에 했다는 것인가? <laughs>
그렇죠. 콤보 하면서 셋, 아제트 콤보 한 번 더! 잘 때렸어요! 여기서 아이 카운터 마음껏 때릴 수 있습니다! 끝내자! 하지만 바닥 때문에 띄우면서 마무리!
디자세 썸머 11프레임.
그렇죠. 잡기. 오! 아,
11프레임이었나? 헷갈리네 약간.
약간 헷갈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어?
이거는 몇 대 때리지도 않았는데 벌써 끝났어요.
어? 아니 저희 중계할 시간 좀 주세요. 저희도 제발 부탁이니까.
두 개의 시간을 줘!
몇 대 툭탁툭탁 쳤는데 아야네가 이겨있는 상황이 나왔어요.
그러니까요, 지금 여기서 이 gimmick MS, gimmick 약간 아쉬웠어요. 둘. 하지만 잡기.
한 대는 걸릴만한데 둘 다 안 걸렸네요. 잘 막았어요.
그쵸. 둘, 셋. 하지만 오, 탁 띄우고 펑 세게 때리면서 오, 예, 기믹 잘 썼어요.
어쨌든 저런 루트도 가능하다는 거. <laughs>
자, 여기서 잡기로 <laughs> 마무리.
입니다. <laughs>
이기면은 그대로 게임 종료. 하지만 테이 선수도 이에 질세라 따라갈 수 있습니다.
페이지 선수도 캐릭 다양하게 자기 할 수 있는 거 다 보여주는 셈이죠. 어찌됐건.
그쵸. 하지만 이콜, 여기서 잡기로, 잡기 맞나? 자, 킥.
발차기.
네, 발차기로 마무리. 콤보.
백썸머로 마무리했죠.
둘.
KK.
찬스가 너무 애매했어요. 놓치기 너무 크죠, 이거는? 지금, 기믹. 약간 위험했어요.
아야네 딜캐를 좀 확실하게 해주는 게, 급선무인데, 오랜만에 하셔서 그런지.
네. 그쵸. 뒤잡히고, 콤보, 따다닥. 자, 세게 때리면서, 펠타선. 약간 애매했어요.
그렇죠. 이제 브레이크 홀드 게이지 쓰는 걸 활용 보고 나서 쓰려고 했는데, 상대는 기가 없긴 했습니다.
네, 이거 기 체크하는 것도 생각보다 고수들도 체크하기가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는 조금 약간 아쉬운 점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콤보 세게 때리면서 일단 저렇게, 기믹 못 챙겼어요. 하지만 기 셋업 했지만,
뒷자세 Fatal Rush 콤보가 들어가네요. 등으로 맞았는데.
그쵸. 여기서 페탈, 여기서 세게 때리면서 뻥! 온몸이 금색으로 변하면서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마지막 희망의 불씨!
그쵸. 여기서 하지만 안찬스 여기서 게임 터치를 취했죠.
아, 이거 너무 셉니다, 이거.
하지만 이에 질세라 페이지 선수도,
아야는 잡기가 성능이 저렇게 기믹 활용해줄 수 있는 기믹각이 많이 나와서, 아, 이거는 깔끔하네요.
네.
닥스펀 우승!
닥펀 선수가 우승.